1999년 4월 20일 미국 콜로라도주 리틀턴의 콜럼바인 고등학교는 평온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오후 12시 5분 두 명의 고등학생 에릭 해리스와 딜런 클리볼드가 총기를 난사하며 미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학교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평화로운 학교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전쟁터로 변하는 비극적인 현실을 보여주며 미국 사회의 총기 규제와 학교 폭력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증오와 복수심으로 뒤틀린 계획. 에릭 해리스와 딜런 클리볼드는 콜럼바인 고등학교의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이들은 동료 학생들에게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했으며 이러한 분노와 복수심을 내면에 키워나갔습니다. 이들은 히틀러의 생일인 4월 20일을 범행일로 정하고 오랫동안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했습니다. 이들의 원래 계획은 학교 식당에 폭탄을 설치해 건물을 폭파시킨 뒤 탈출하는 학생들을 총으로 쏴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99개의 폭탄을 만들었지만 폭탄이 폭발하지 않으면서 계획은 어긋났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미 교내로 들어와 무차별 총기 난사를 시작했습니다. 20분간의 지옥. 두 학생은 총기와 함께 여러 개의 폭발물을 소지한 채 학교에 들어섰습니다. 도서관과 복도, 교실은 순식간에 공포와 절규로 가득 찼습니다. 에릭과 딜런은 자신들이 괴롭힘을 당했다고 생각했던 학생들을 조롱하고 자신들에게 비굴하게 살려달라고 비는 학생들에게 총을 겨누는 잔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곳은 도서관이었습니다. 에릭과 딜런은 도서관에 있던 학생과 교사들을 향해 총을 난사했고 10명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학생들은 책상 아래 숨거나 비명을 지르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범인들은 숨어있는 학생들을 찾아내 무차별적으로 총을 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죄책감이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끝나지 않는 비극. 범행이 시작된 지 20분 만에 에릭과 딜런은 도서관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들의 난사로 12명의 학생과 1명의 교사가 사망했고 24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범인들의 일기장과 영상 기록이 공개되면서 그들의 뒤틀린 심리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복수심에 가득 차 있었고 자신들이 저지른 살인을 게임처럼 여기고 있었습니다. 콜럼바인 사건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학교 폭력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이 커졌으며 총기 규제에 대한 논의가 다시 불붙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미국에서는 학교 총기 난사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콜럼바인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총기 난사라는 비극적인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